애 친구 엄마와의 관계를 어떻게 이제 보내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 일단 약간 전제를 하고 가야 될 게 뭐냐면, 난 어떻게 생각하냐면 애 친구 엄마와의 관계는 육아를 함께하는 동료의 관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약간 가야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사실은 우리가 친구로 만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애 친구 엄마를 내가 진짜 뭔가 관심사, 공통의 관심사가 있어서 뭔가 친해질 계기가 있어가지고 만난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까 같은 어린이집 엄마로, 가- 뭐 놀이터에서 아니면 같은 유치원 엄마로 만나게 된 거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그 사람이 내 친구는 아닌 거잖아. 그냥 어떤 육아라는 업무로 인해서 알게 된 그런 약간 동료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만약에 이제 뭐 애들끼리는 되게 사이가 좋아. 근데 나는 이 엄마가 조금 불편하고 껄끄럽고 나랑 그렇게 잘 맞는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럴 때 되게 내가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약간 좀 고민이 될 때가 있잖아. 근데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냥 이 사람을 동료라고 생각하자. 그럼 우리가 그냥 대단하게 친해질 필요도 없고, 그치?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사이가 나쁘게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정말 그 적당한 선을 지키면 되지 않나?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애들이 이제 잘 맞으니까 애들끼리 같이 뭐 키즈 카페 간다거나 아니면 뭐 각자의 집에 놀러 갈 때가 있잖아. 그러면은 우리는 육아라는 그런 업무를 같이 하는 동료로 만난 사이기 때문에 업무 얘기를 하면 되는 거야. 여기서 업무 얘기는 뭐냐면은 육아와 관련된 얘기겠지. 그러니까 각자의 아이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 되지. 그래서 뭐 서로 뭐 공부에 대한 뭐 정보를 주고 받는다거나 아니면 육아하면서 약간 느끼는 그런 뭐 고민이나 이런 걸 주고받고 그런 정도의 선을 지키면서 만나면 될 것 같고, 반대로 이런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되게 이 언니가 좋아. 나는 이 애 친구 엄마가 너무 좋은데 애들이 잘 안 맞는 거야. 뭐 애들이 이제 처음에 잘 맞았는데 커가면서 막 서로 막 투닥투닥 한다든지 아니면 이런 경우 있잖아. 이렇게 둘이 놀라고 시키면은 자꾸 내 애가 당하는 것 같은 약간 그런 약간 상황이 발생할 때가 있잖아. 근데 너무 난감하잖아. 나는 이 엄마는 너무 좋은데 얘랑 같이 놀게 하면은 내 애가 계속 당하는 것 같아. 이러면은 약간 그때는 좀 고민이 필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야. 내가 이제 업무를 같이 하는 사이라고 했잖아. 근데 회사를 퇴사하는 상황인 거야. 근데 같이 일했던 직장 동료는 되게 내가 마음에 들어. 그럼 내가 회사를 나와서도 이 직장 동료랑 연락하고 만날 것인가 이런 문제인 거야, 결국은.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애들끼리는 같이 안 놀게 하는 게 좋지. 왜냐하면은 같이 놀게 하면은 한 명이 계속 뭔가 약간 당하는 상황이고 애가 안 맞는 상황이라면 애들끼리는 같이 안 보고, 그럼 이 사람을 어, 아이 친구 엄마로 둘 것이냐, 내 친구로 이제 관계를 발전시키냐 하는 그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애랑 관계로 아니더라도 나는 이 사람이랑 그냥 단 둘이 만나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뭐 커피 한 잔 할까? 우리 만나서 얘기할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서 그때부터는 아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각자 자기의 얘기를 하면 더 깊이 있게 친해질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이 얘기를 만약에 계속 한다 그러면 애들이 같이 놀고 있는 상황에서는 같이 할 얘기가 되게 많잖아. 그리고 만약에 뭐 같은 어린이집을 다니나 같이 유치원을 다니나 하면은 같이 할 얘기가 많은데 뭐 어린이집 졸업했어, 유치원 졸업했어, 아니면은 이제 얘네 둘이 더 이상 같이 놀지가 않아. 그러면 이제 하는 할 수 있는 얘기가 되게 한계가 있잖아. 그리고 엄마들끼리 또 이런 게 있다. 막 엄마들끼리 각자 자기 애 얘기를 하다 보면 약간 나는 자랑으로 한 게 아닌데 이 사람 자랑으로 들릴 수도 있고 약간 은연중에 서로 약간 비교하게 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지. 아주 미묘하게 뭐 같은 영어유치원 다닌다고 하더라도 뭐 레벨 테스트를 받, 봤는데 얘는 뭐 무슨 더 윗반 되고 뭐 나는 더 밑에 반 됐어. 그러면은 막 말로는 막 축하한다고 하지만 사실 마음 한편에는 약간 좀 어 그럼 내 애는 뭐지 막 이런 생각 든단 말이지. 그래서 사실은 아이 친구 엄마 그 이상의 관계를 원한다면 아이 얘기도 어느 정도 하겠지만 그 다음부터 더 딥하게 친해지려면은 아이 얘기를 배제한 우리 얘기, 서로 얘기를 하는 게 사실은 그 더 발전된 관계로 나아가는 방법이거든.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써보니까 이게 엄마들, 그러니까 여자들끼리 만나서 가장 친해지기 좋은 주제가 뭐냐면 이제 남편 욕하는 거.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주말에 나 진짜 답답해 죽을 뻔했잖아. 이러면서 막 우리 남편만 이래? 막 이러면은 갑자기 막 맞아, 맞아. 막 이러면서 <laughs> 우리 남편도 진짜 뭐 짜증 이러면서 약간 서로 더, 더 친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나를 드러내야 되는 거야. 나를 드러내야 되는데 나를 드러내는 게 되게 쉽지가 않잖아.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뭐 내가 남편 욕하면은 뭐 콩가루 집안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이제 할 생각할 수 있는. 근데 되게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생각이 비슷한 게 다 똑같아. 어떠냐면은 내가 먼저 다가가는 거는 되게 어렵고 두려운데 이 사람이 나한테 다가오는 건 좋아. 내가 먼저 나를 드러내고 오픈하는 거는 약간 창피하고 약간 두려운데 이 사람이 먼저 자기가 자기 가지고 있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면 그거는 또 되게 좋아. 그 사람들 또 호감이 가고 나도 더 친해지고 싶고 내 얘기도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이 좋고 뭐 굳이 애 친구 엄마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 계속 보고 싶다면 그 사람도 나한테 그런 마음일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 그러면은 사실은 그 한 단계 발전된 관계로서 갈 수가 있는 거야. 그렇게 되면 이제 애 친구 엄마가 아니라 내 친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나는 아이 친구 엄마와의 관계가 약간 조금 어렵다. 그럴 때는 이 사람을 애 친구 엄마로 둘 것이냐, 아니면 내 친구로 받아들일 것이냐, 관계를 발전할 것이냐, 약간 이거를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아.